완벽하게 살지 않아도 괜찮다. 진심으로 살면 된다. 라우렐 케이스. 요즘 사람들은 너무 바쁩니다. 해야 할 일, 지켜야 할 관계, 이루어야 할 목표. 우리의 하루는 늘 해야 하는 것들로 가득 차 있죠. 그래서일까요? 완벽해야 한다는 말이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힙니다. 조금만 틀려도, 조금만 늦어도 난 왜 이 모양일까 스스로를 채찍질하죠. 하지만 작가 라우렐 케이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완벽하게 살지 않아도 괜찮다. 진심으로 살면 된다. 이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진심으로 사는 용기를 잃지 말라는 선언이에요. 우리는 너무 자주 잘 살아야 한다는 강박 속에서 진심으로 살고 있는가? 를 잊습니다. 완벽은 언제나 우리 앞에 있습니다. 도달할 수 없는데도 끊임없이 우리를 쫓아오죠. 하지만 진심은 우리 안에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곳에 있지만 우리가 가장 쉽게 외면하는 것이기도 하죠. 완벽을 쫓는 사람은 늘 비교 속에 살고 진심으로 사는 사람은 자신 속에서 평화를 찾습니다. 한 심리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완벽주의자는 자신을 채찍질하며 결국 자신을 소모시킨다. 반면 진심으로 사는 사람은 결과보다 의미를 봅니다. 그리고 그 의미가 삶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존경하는 사람들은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실수도 많았고 부족한 점도 있었죠. 그럼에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던 이유는 그들의 말과 행동 속에 진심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완벽함에 감동하지 않습니다. 진심에 감동하죠. 어쩌면 완벽하게 살려고 애쓸수록 삶은 더 불안해지는지도 모릅니다. 하루가 지나도 마음은 편하지 않고 쉬는 날에도 쉬는 게 불안한 이상한 시대? 이럴 때 필요한 건 조금 부족해도 괜찮다는 허락입니다. 그 허락이 있어야 비로소 진심이 얼굴을 내밀어요. 진심은 노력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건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는 순간 피어납니다. 나는 아직 완벽하지 않지만 그래도 오늘을 진심으로 살았다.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진심은 완벽보다 강합니다. 어쩌면 인생은 완벽하게 살아가는 여정이 아니라 불완전함 속에서 나를 이해해가는 과정일지도 몰라요. 조금 넘어지고 조금 늦게 가고 때로는 방향을 잃어도 괜찮아요. 그게 당신이 살고 있다는 증거니까요. 오늘의 메시지. 완벽하게 살지 않아도 괜찮다. 진심은 완벽보다 오래 남는다. 불완전함 속에서도 당신의 빛은 사라지지 않는다. 오늘도 완벽하지 못했다고 자책하지 마세요. 그건 너무나 인간적인 일입니다. 중요한 건 당신이 오늘 하루를 진심으로 살았는가. 그 진심 하나면 충분합니다. 완벽보다 진심이 오래 남습니다. 그리고 그 진심이 당신의 인생을 단단하게 만듭니다.